와, 우와!
와. 우와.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뽕글 뽕차!
뽕김
자, 오늘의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자, 오늘은 신규 유닛 중에서 이번에 나온 로벅스 유닛 스왓 뮤턴트 토일렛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와, 이 많은 유닛 중에서 로벅스 유닛은 딱 하나 나왔는데 이게 그냥 능력치만 잠깐 보면은 꽤 괜찮은 유닛인 것 같아요.
다만 단일딜이다.
어? 아, 맞네요.
그러니까 그것도 저희가 어, 저번에 올려드렸던 영상 중에서 보스 토일렛 같은 경우도 지금 박사메카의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스와트 토일렛도 약간 박사메카의 상위 호환일 것 같아요.
어, 맞네. 이 스왓 뮤턴트 토일렛은 워크 스피드가 십팔, 워크 레인지가 구십? 와, 데미지가 십만, 사거리가 이십, 쿨다운이 일 초, 디피에스는 십만입니다.
와, 이거 한 마리로 그냥 깨겠다.
아니, 워크 스피드가 되게 빠른 편이고 사거리가 미쳤네요. 구십이 미치, 미친 거 아니냐 이거. 와.
와.
자, 오늘 리뷰할 맵은 카메라맨 에이치큐에서 진행 한번 해볼 거고, 덱은 크돈 극하만 딱 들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뽕구리가 진행할 거고요. 뽕구라 잘 갔다 와.
보자.
구독! 단일 유닛이고 사거리가 구십이면 거의 전맵 아니냐?
그치, 전맵이지. 딱 여기다 설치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가운데 여기 빡.
오, 맞네. 아, 아무, 아무 데나 설치해도 돼, 근데.
어, 여기. 근데 또 여기 오백 원밖에 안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 나올 수가 있긴 한데, 어, 바로 나오면 되겠다. 야! 곰이 봐, 와.
아, 와우. 와우.
여기다 해야겠다.
전맵이네, 전맵.
와.
와.
세네, 세네, 세네 먼저 잡아, 세네. 어?
왜?
세네 먼저 잡으라니까 진짜 세네만 잡으러 갔네?
얘는 좀 약간 시스템이 똑똑한가?
어? 뭐야? 어? 광역이야!
어?
광역입니다!
아닌데?
광역이야!
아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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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봐. 보여줘, 보여줘!
아니잖아.
보여줘! 광역!
어? 뭐야? 어떻게 될 거야?
광역이다, 이거 광역이다. 와, 나이스, 나이스. 업그레이드를 해봐야겠네요. 데미지가 만 이천이 돼.
근데 공격 범위가, 오!
빵! 어? 나 들었다.
야, 공격 범위도 넓어졌네.
뭔가 조금 자연스럽지 못해. 우와! 우와!
와. 아니, 뭐야, 걔?
아니, 뭐야? 저 삼 레벨?
야, 잠깐만. 안 보인다. 삼 레벨! 우와! 경찰이야! <laughs> 오, 로켓! 뒤에 로켓에 방패.
와. 오, 걔, 와, 걔 너무 좋은데?
와.
와.
우와!
와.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우리가 너무 오버만 하는 것 같지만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사 레벨. 우와! 뭐야, 이거 바주, 뭐야, 방패가 없어졌어요.
아, 이게 좀 뭔가, 아,
어, 뭐 하는 거야? 왜, 어? 로켓이 뭐 자동으로 나가죠? 로켓이 자동으로 나가고 있어.
희한한 유닛이네?
어, 나 로켓을 자동으로 쏘긴 쏘는데, 아니, 왜, 근데 제자리에서 왜 안 쏘는 거야? 범위가 되면 제자리에서 쏴야지. 왜 따라다니냐고. 스티 지겠는데, 광역이라.
아, 맞네. 단일이 아니니까 질 수도 있겠다.
어, 단일이 아니었어요. 와, 어, 정신 사나워, 진짜. 자, 만렙, 만렙인 것 같은데. 뿅? 뭐야? 뭐야, 만렙이 일 렙이랑 똑같아졌어, 다시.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참나, 진짜.
버, 버그야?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만렙이랑 일 렙이랑 똑같아.
버그야?
다시 일 렙. 아, 아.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야, 이거 void 이걸로 깨는 거 아니냐, 이거? 와.
그러니까 깰 것 같아.
어, 와.
아, 그냥 보이드 도전해볼걸.
그니까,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광역이랑. 잠도 안 자고, glitch 버그도 안 생기고.
헉, 맞네. 버그가 안 생기네.
어, 얘 void용이다, void용. 아, 근데 이거 볼 게 없어, 얘들아. 이게 볼 게 없다, 이게. 와.
영상미가 없죠, 영상미가.
이게 뭐야. <laughs> 그냥 이게 설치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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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이게 그냥 다 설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자, 풀입니다. 지금 일 웨이브 아니지? 여러분, 이게 만렙범이다. 어, 뭐야? 뭐야, 이게?
천장이야.
만렙범이가 이만해! 얘는 그냥 여기서도 공격을 하는 거야. 여기 가서도.
야, 이거 void가 맵이 작기 때문에 땅인데, void가?
와. 아니, 그리고 이게 지금 사십삼 웨이브가 마, 사십사 웨이브가 맞아? 자, 이제 오십 웨이브가 됐는데, 아니, 오십 웨이브도 입구 컷이다. 이게 지금 말이 안 되거든요? 뭐야? 나왔다, 보스.
와, 역대급이다, 이거 진짜.
와! 컷!
와.
아니, 이거 그냥 바로 void 도전 한번 해볼게요, 바로. 자, 지금 십구 웨이브인데 아직까지 뭐 막히는 구간이 아예 없어요.
와, 근데 진짜 좋다.
어, 지금 만렙이 한 마리 있고 나머지는 다 일 렙인데, 와, 진짜 void에서 중반부까지는 뭐 진짜 그냥 너무 셉니다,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사거리까지 좋으니까 위아래가 다 되잖아.
어, 다 돼요. 진짜 다 됩니다.
그러니까 뚫려도 뒤에까지 계속 가는 거야.
어, 그치.
와.
와, 근데 이게 밀리는 것 같으면서도 안 밀리네.
어, 이게 움직이면서 하다 보니까 일단 몹이 그 toilet들이 피가 되게 많아요. 만렙이 이제 한 마리가 이제 드디어 나오거든요. 이 만렙이 된 이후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까지 갑니다.
와, 기지까지 가네.
워크 사거리가 여기야. 어, 그리고 앞에는 저기까지 간다. 어,
<laughs>
드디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와, 이제 전진이야?
어, 이제 좀 나가기 시작했어요.
대박. <laughs> 진짜 이거 미친 유닛이네, 진짜.
어, 미친 유닛이야. <laughs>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있어요.
이거 사거리 진짜, 진짜 미쳤다, 미쳤어, 진짜.
여기 앞부터 저 끝에까지 사거리입니다.
와.
저 지금 앞에서 공격 중인 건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와.
싸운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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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자, 보스. 사십 보스.
아니, 이게 진짜 말이 되냐, 이게. 와. 아니, 어디서 이런 개사기 유닛을 만들어 왔을까? 어,
아, 그리고 진짜 무모에서도 좋을 것 같아.
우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아니, 이거 골퓨 그냥 갖고 왔으면 끝났을 텐데.
아, 맞네.
골퓨를 왜 안 들고 왔지?
아이, 원유닛으로 갈라 그랬던 거지.
아, 아쉽다. 뭔가 아쉽다. 여기 그냥 골퓨, 아니, 그냥 퓨처만 들고 왔어도 시간정지 능력만 있었어도 될 것 같은데, 밀리네.
아,
얘는 결국 어쨌든 void용이 아니라는 거.
그건 무모도 안 된다는 거.
또 남의 용이야? 어?
무모도 안 된다는 거.
어, 또 남의 용이냐고.
아직 모른다, 근데. 끝까지 가기 때문에. 아, 근데 가성비가 안 나오는구나.
아, 아쉽습니다. 어? 이게 어쨌든 all skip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오토 스킵을 계속 누른 상태에서 해서, 응?
아, 뽕그라. 우리 디멘티드하고 칵투스는 퓨처 들고 왔어.
응. 어, 아, 그니까.
걔 지금 퓨처로 빵 하면 깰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퓨처 빵 했었어야지.
어. 아.
아, 아, void map 너무 아쉽다.
구독!
아, 이거 진짜 퓨처만 들고 갔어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그러니까 카툭스하고 디멘티드처럼 퓨처를 한 마리 들고 갔었어야 돼.
그니까, 아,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 뭐, 어쨌든 상당히 좋은 유닛이라는 걸 진짜 보여줬죠. 심지어 잠도 안 자요.
증명이 됐죠.
그쵸. 완전 좋은 유닛이라고 이제 증명이 된 셈입니다.
역시 근데 로벅 유닛은 뭐.
진짜 로벅 유닛은 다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자, 이렇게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지금 남은 유닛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리뷰 영상을 모두 다 보여드리고 브이에스 컨텐츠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빵빵 뽕빵 안녕.
빵빵빵.